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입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아나니아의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움직이시기 위해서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순종의 사람 아나니아를 보시고 사울에게 안수를 하라고 명하십니다. 그리고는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나니아는 성도들을 핍박하고 해를 끼쳤다는 사울의 소식을 이미 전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의 위협을 무릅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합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결단이었을 것입니다. 결국 바울과 같은 큰 인물을 아나니아의 순종의 결과로 만들어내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작은 순종을 원하실 때가 있습니다. 결단하기 참으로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종이 큰 역사를 이룰 수도 있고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킬 수도 있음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은 나를 내려놓을 때 가능합니다. 토기장이는 부드러운 진흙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안에 부드러운 진흙이 되어서 사용하시기 힘드시지 않도록 내 고집과 경험과 교만 등을 다 내려놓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마다 각기 다른 사명을 주셨습니다. 바울은 바울대로, 아나니아는 아나니아대로 다르게 쓰임을 받게 지으셨습니다. 아나니아가 비록 바울처럼 크게 쓰임받는 사람은 아니었어도 작은 순종으로 바울을 만들었음을 깨닫고 내게 주신 사명에 만족하면서 주신 그대로 기쁘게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실 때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비록 큰 인물은 아니지만 작은 순종으로 큰 그릇인 바위리 되게 도와준 아나니아처럼 내 위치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작은 순종을 이루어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